안녕하십니까, 잔낙입니다. 자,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순신대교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묘도입니다. 묘도. 이번 달부로 여수에 입성했습니다. 여수에서 이제 근무 시작할 거고요. 이제 서울 생활 접고 여수에서 이제 생활하게 됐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화학 공장에서 일 년 동안, 대략 일 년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근무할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그 저쪽 반대편 선착장에 갔었는데 바닥에 걸림이 많고 물이 얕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아닌가 보다 하고 잽싸게 그냥 채비 하나 끊어먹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오늘 만조가 열두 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만조까지만 한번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먹물이 있네요. 그래도 이쪽에 먹물 튀긴 자국이 여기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제일 많네요 지금. 그래서 이쪽 자리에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먹물이 있다는 얘기는 있다는 얘기니까. 아우, 막 아래 베이트 피시들이 엄청나네요. 이게 뭐 무슨 새끼들이야 이게. 멸치처럼 멸치만한 놈들이 그냥 바글바글하네. 아, 걸려버렸다 이거. 아, 씨, 큰일 났네. 여기로 낚시 자주 다니시나 봐요.
아니요, 두 번째 왔어요.
아, 그래요?
저번 주에 한 번 왔고.
여기는 그럼 물이 들어올 때 잘 나오나요? 아니면 만조됐을 때 잘 나오나요?
어, 완주 한 시간 전, 아, 완주 두 시간 전이었어요.
아, 만조 두 시간 전에 잡혔어요.
네.
여기 보니까 먹물이 엄청나네요.
네.
저쪽도 그렇고. 혹시 저쪽으로는 어떻게 넘어가는지 아세요?
저기 길 진짜 험해요.
예?
저쪽 길 진짜 험해요.
아, 험해요?
예, 그 승용차는 못 넘어가고 에스유브이만 넘어갈 수 있는데.
예. 온 것 같다? 뭐가? 온 것 같습니다. 뭐가? 온 것 같은데. 아이고, 씨, 뭐야? 갈치야? 풀치가, 아이고, 풀치가 있네? 어, 잡으셨네? 이야. 어, 나왔다. 어우, 이거 밑걸림인가? 아, 걸린 거네, 뭐.
이제 한 마리 나오네. 아니네. 아이고 씨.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장갑 무게 똑같아. 야, 참.
이번에
야, 잡았는데. 아, 뭐냐 이거. 엄청난 쓰레기 같은데? 아, 씨. 아, 엄청난 쓰레기 같다. 엄청난 쓰레기. 아, 씨. 아, 뭐야. 에이씨. 배고파. 아, 배고파. 일단 빵을 좀 먹고. 그래서 몇 번 던져보고 저쪽으로 이동을 해, 해보겠습니다. 깊이가 아니구나. 깊이가 아니야. 물 깊이가. 안녕하세요. 예, 잡으셨나요? 아이고, 잡지는 못하고 계속 돌아다니기만 하고 잡기 힘드네요. 결국엔 다시 왔네요.
어디 어디 넣어주세요?
저 끝에요. 아, 몇 마리 잡으셨어요? 아, 세 마리 잡으셨어요? 아유, 선수시네. 아, 이거 힘들어. 저는 한 마리도 못 잡고 지금 돌아다니기만 하고 돌아다니고. 온동마을이요? 예, 감사합니다. 많이 잡으세요. 잘 이동했습니다. 야, 진짜 이렇게 못 잡나? 참. 아이고 아이고, 불편해. 뭐든지 불편해. 아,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여기가 온동마을이라고 하네요. 잡기 힘들어 진짜. 아, 물은 좋네요. 느낌은 좋아요. 잡았다. 뭐냐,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냐, 잡았어. 뭐냐. 아, 이동하기 잘했다 진짜. 잡았어. 그래, 왔어. 갑오징어. 야, 으아, 사이즈 되네. 아, 진짜 이동하니까 나오네요. 야, 이동하니까 나오네. 이동하니까 나와. 에, 고맙다 갑이야. 없어. 저쪽에 보이는 게 이순신대교입니다. 아, 근데 아, 왜 이렇게 잡기가 어려워. 딱 한 마리만 잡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안 잡히네요. 한 마리가 단가. 이동해야겠습니다. 이동. 여기 아닌가벼. 여기가 아닌가벼. 여기서 딱 한 마리만 잡고 가자. 여기서 한 마리만 잡고 가자. 아이고, 여기도 아닌 개비다.
사이즈 좋네요.
예, 운 좋게 한 마리 걸렸습니다.
아, 이거 지시는 줄 알았는데.
아, 네. 잡혔다. 잡혔어. 주꾸미 같은데? 아씨. 아, 아씨. 아, 보이시죠? 장갑. 아, 참. 어떻게, 그, 어쩜 이렇게 똑같냐. 오늘.
아이고, 여기서 좀 하다가 가겠습니다. 원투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네요. 아, 진짜 쓰레기야. 아유, 진짜 죽겠네, 장갑. <laughs> 붙여갖고만. 아이고, 장갑 때문에. 아이고, 날씨 좋다. 날씨 좋아. 저기를 못 들어간 게 진짜 아쉽네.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네. 철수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람도 불고 또 청주로 가야 되니까 철수하겠습니다.